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원자력환경공단에서 채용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김은지 대리입니다. 이번 시간은 채용 단계별 세부 심사 방법과 준비 팁으로 구성해 보았는데요. 입사 지원자 입장에서 알아야 할 사항을 중점으로 구성해 보았으니 끝까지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교시 채용 단계별 준비 팁 시작하겠습니다. 콘텐츠는 단계별 전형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채용 단계별 절차에 대해 간략히 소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서류 심사는 자기소개서와 함께 지원 자격, 적격 여부를 판단합니다. 두 번째, 필기 전형의 경우 전 직군에 적용되는 인성, 조직 적합도 검사, 엔씨에스, 직무 지식시험, 직무 수행 능력 평가로 구성되며 채용 분야별 적용 시험은 후반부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면접 전형의 경우 면접 대상자의 직무 관련 경험과 태도를 평가하기 위한 인성 면접과 직무 관련 지식과 스킬을 평가하기 위한 직무 면접으로 구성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단계별 세부 심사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 단계 서류 심사입니다. 서류 심사에 앞서 엔씨에스 기반 블라인드 채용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엔씨에스 기반이란 국가 직무 능력 표준인 엔씨에스에 기반하여 직업 능력을 평가하는 것이며, 블라인드 채용이란 지원서 작성 시 직무 수행과 무관한 성별, 학교, 출신지 등 기재 금지를 원칙으로 하는 채용을 뜻합니다. 따라서 서류심사는 지원자의 지원 자격 적합성과 자기소개서 적합성을 평가하여 선발하며, 입사 지원서 형식을 보시면 블라인드 채용을 위해 직무 관련 경험 중심으로 구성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류심사 단계에서는 지원서의 적합성과 블라인드 위배 요소에 대해 심사하게 됩니다. 다만 보여드리는 자기소개서 양식을 보시면 지원자의 직무와 경험의 연계성을 판단하기 위함으로 삼 단계 면접 전형 시 결국 활용되게 됩니다.
자기소개서는 면접 시 직무 관련 경험을 판단하는 중요한 요소로서 작성 전 직무의 완벽한 이해가 우선 필요합니다. 본인이 지원하는 직무에 대한 명확한 이해를 통해 직무 일관성을 유지하며 해당 직무를 잘 수행할 수 있다는 본인의 경험과 노력의 과정을 스토리텔링을 통해 어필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지원 동기 항목 작성 시 내가 공단을 알게 된 배경과 그로 인해 관심을 갖게 된 직무, 따라서 공단에 지원까지 하게 되었다는 하나의 스토리로 구성하여 풀어야 합니다. 따라서 공단에서 제공하는 직무 기술서를 정독하여 자신의 능력과 역량에 맞게끔 준비해야 합니다. 다만 이를 위한 노력에 대한 부분은 면접 전형 시 심층 면접 방식으로 진행되기에 거짓이나 과장하여 작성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교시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서류 전형에서는 블라인드 요소와 자격의 유무를 판단하기 때문에 동점자는 전원 합격 처리됩니다. 두 번째, 이 단계 필기 전형입니다. 채용 분야별 필기 전형 평가 방법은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세부적인 평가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인성 조직 적합도 검사입니다. 인성 조직 적합도 검사는 직무 상황을 반영하여 구성하였으며 조직에 대한 적응과 성과 창출의 특성을 진단하여 적부 여부로 평가됩니다. 대학생의 경우 학교 취업 지원실 등을 방문하면 대부분 무료로 받아볼 수 있으니 반드시 한 번씩 꼭 검사받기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엔씨에스 직업기초능력 검사입니다. 엔씨에스란 일 교시에도 설명드렸지만 직무 수행을 위해 요구되는 지식, 기술, 소양을 평가하는 방법입니다. 공단의 경우 엔씨에스 유형 중 직무별 다섯 가지 유형을 선출하여 총 오십 가지 문항이 출제됩니다. 현재 이십 년 채용 직무가 확정되지 않아 십구 년 기준 실제 분야별 선출 유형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엔씨에스 필수 유형으로 불리는 의수문, 의사소통, 수리능력, 문제해결 유형은 모든 분야에 필수 적용되며 경영, 회계, 화학 분야의 경우 자원관리 및 정보능력이 추가로, 지질, 기계 분야의 경우 정보능력 및 기술능력이 추가로 선출되어 출제되었습니다. 보여드리는 예시와 같이 추진 일종표를 제시하여 그에 대한 계획상 올바르지 않는 문항을 고르는 형식의 의사소통 능력 유형, 조건을 제시하여 최종 해답을 도출하는 문제 해결 능력 유형 등으로 구성됩니다.
세 번째, 직무 지식시험입니다. 직무 지식시험이란 해당 직무의 전공시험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직무 지식문항 육십 문항에 일반 상식이 공통적으로 이십 문항씩 적용됩니다. 십구 년 기준의 실제 직무별 세부 출제 항목을 소개드리겠습니다. 경영 직무는 경제와 회계를 포함한 경영학, 기술 직무는 해당 직무 관련 기사 및 전공 면허 시험 수준으로 출제되었으며 보여드리는 것과 같은 형식으로 출제가 됩니다. 먼저 엔씨에스 직업기초능력검사 준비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본인에 맞는 준비 방법이 다양하겠지만 일반적인 사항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단의 엔씨에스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직무별 다섯 가지 유형이 출제되므로 본인이 지원하고자 하는 직무만 설정된다면 준비 범위가 줄어들어 효율적인 준비가 가능합니다. 또한 꾸준한 기출문제집 풀이를 통해 본인의 주요 과목, 취약 과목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본인만의 시간 분배 전략을 세워 주어진 시간에 좀 더 많은 문제풀이가 가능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빠른 시간 내에 주어진 자료를 파악하는 연습과 더불어 오답의 원인을 파악하여 비슷한 유형의 문제 출제 시 반복 실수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직무 지식시험입니다. 사실 직무 지식시험은 실제 직무 관련 지식을 평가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요령이 있다기보다는 평소에 꾸준한 문제풀이를 통해 직무 관련 지식을 쌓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다만 직무별 세부 출제 범위가 상이할 수 있으니 공단에 맞는 범위를 파악하여 준비하면 좀 더 효율적인 필기시험 준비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세 번째, 삼 단계 면접 전형입니다. 아마 지원자 여러분께서 가장 부담스럽게 느끼는 전형이 바로 면접 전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나 본인이 면접에 대한 철저한 직무 중심 준비가 되어 있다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공단의 면접 유형은 직무에 대한 경험과 태도를 분석하기 위한 인성 면접, 직무에 대한 실제 지식과 스킬을 판단하기 위한 직무 면접으로 크게 구성됩니다. 이 두 가지를 판단하기 위한 세부 면접 유형에는 첫 번째, 본인의 직무 관련 경험을 근거로 분석하는 경험 면접, 어떠한 직무 관련 상황을 제시하여 판단 근거, 행동 의도를 파악하는 상황 면접, 특정 주제와 관련한 지원자의 발표를 통해 역량을 평가하는 발표 면접, 주어진 토론 과제에 대한 의견 수렴 과정에서 역량과 상호작용 능력을 평가하는 토의 면접 등으로 구성됩니다. 이러한 면접 유형은 직무 관련 지원자의 경험과 역량을 판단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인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다음은 경험 면접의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경험 면접의 경우 대표 질문으로 도입을 시작하여 대답에 대한 세부적인 성과는 무엇인지, 성과 창출을 위한 과정 중 장애 요인과 극복 방법은 무엇이었는지, 이러한 세부 과정별 구체적인 추가 행동에 대한 질문을 계속 도입하여 지원자의 답변에 대한 실제 직무 경험과 진위를 판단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면접은 크게 인성 면접과 직무 면접으로 구성되므로 면접 준비 팁 또한 두 가지로 나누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인성 면접 준비 팁입니다. 인성 면접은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지원자의 직무 관련 경험을 통한 행동 판단을 위함입니다. 따라서 해당 경험에 대한 배경 설명부터 당면한 과제와 이에 대한 성과 창출은 물론 창출 과정에서의 문제 해결, 최종적으로 이를 통한 결과와 영향력을 어필하기 위한 본인만의 스토리라인 형성이 중요합니다. 직무 관련 스토리라인 형성을 위해선 해당 직무에 대한 정확한 이해는 물론 이를 위해 본인의 경험이 어떻게 공단 직무와 연계되는지를 솔직하게 답변하는 것이 중요하며 자신의 생각을 명확하게 표현하는 연습 또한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블라인드 채용에 따라 가이드에 위배되는 요소를 언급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직무 면접 준비 팁입니다. 직무 면접은 세부 유형별로 준비하는 방법이 상이하지만 일반적인 사항 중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면접 유형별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유형이 직무 관련 지원자의 지식과 스킬을 판단하기 위함이지만 예를 들어 상황 면접의 경우에는 해당 상황을 해결하기 위한 지원자의 근거, 의도, 행동, 논리가 중요하며 토의 면접의 경우 직무 관련 지식을 근거로 타인과 상호작용하여 진행되는 조직 행동 능력이 중요하듯 유형별로 준비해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또한 제시된 주제에 대한 자료의 활용 능력이 평가되는 유형의 경우 논리적으로 상황을 정리하는 연습 또한 중요합니다. 공단 관련 이슈 등을 사전에 파악하여 숙지한다면 어떠한 유형에서든 최종 해결책 모색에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직무 능력 중심 채용이기 때문에 본인의 전공과 지원하는 해당 직무를 연결하여 사고하는 방식과 주어진 시간 내 본인의 생각을 짜임새 있게 발표하는 연습 또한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이 교시 채용 단계별 준비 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직무 중심 인재 채용, 본인의 전공이나 스펙이 더 이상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번 일, 이 교시 영상을 참고로 지원하고자 하는 직무 관련 지식과 관심을 갖고 준비를 하신다면 누구나 공단 입사에 다가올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추가적인 문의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히 답변을 드리도록 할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